지금은 신우신염으로 병원에 입원해 있는 중. 여기는 일 박에 백오십만 원입니다. 이번에 이 병으로만 거의 사백 가까이 썼어요. 너무너무 고통스럽다. 진짜로. 이게 지금 백오십만 원짜리 병실에 아침으로 배달이 된 건데 완전 웨스턴이네요. 이게 지금 제가 먹다 토한 양송이 스프고 <laughs> 이것도 빵 두 쪼가리. 이 주스들도 옛날에, 옛날에가 아니라 며칠 전에 먹다 토했는데 하, 한식 먹고 싶다. 이럴 때는. 달면 뱉고 쓰면 삼키는 저는 이렇게 따옴 형식의 딸기 주스도 설탕을 넣어 먹었습니다. 따옴 형식의 딸기 주스를 너무 좋아해요. 그냥 일반 갈린 주스는 페루에서 그냥 주스가 아니라 물이라고 보시면 돼요. 과일물. 이번에는 빵을 먹어볼 건데 빵은 이렇게 생크림이랑 그냥 음, 잡곡빵 찍어 먹을 거예요. 왜 이렇게 지저분하게 먹고 있느냐? 제가 이렇게 오른손을 아주 못쓰게 막아놔버려가지고 지금 너무 힘들어요. 진짜 어제도 이런 상태에서 왼손으로 병원 서류 작성하라고 한 십 분 동안 씨름을 하는데 너무 짜증이 나는 거예요. 아, 페루 사람들 환장한다. 요거 생크림 아니고 크림치즈였어요. 오히려 좋아. 두 번째 밥이 도착을 했습니다. 짜잔. 그리고 저의 검사 결과까지. 병원식으로 이런 게 나와도 되나요?
그게 뭐예요? 이게 그러니까 뭔 뜻이에요?
의심스럽다. 지금 오늘의 마지막 식사 저녁이 도착했습니다. 전 진짜 배가 하나도 안 고프거든요. 이렇게 사육당하면서 먹는 거 너무너무 싫어요. 근데 안 먹으면 지방이 빠지는 게 아니라 근육이 빠진다고 정량을 다 먹어야 된대. 아, 미쳐 돌아가신다. 지금 꽤나 절망적인데 오늘은 과일 주스가 없어. 아니 저녁은 과일 주스가 없어. 뭐 이런 이상한 것만 있고. 아 진짜. 오늘의 아침밥. 헉, 맛있는 거 나왔어. 팬케이크 그리고 과일 주스들이랑 티 안 먹을 거예요. 맛이 없어. 왜? 제가 싫어하는 파파야 주스. 아, 설탕 쳐먹어야겠네요. 오늘의 병원 시... 저 면 좋아하는데 면 나왔어. 근데 이 파프리카 냄새가 너무 세가지고 당장 빼먹을 거예요. 그리고 그냥 바질 페스토를 해주지. 바질 페스토도 아닌 것 같아.
Yes. Uh, but but I, there is one another thing that.
짜란. 프레이님이 사다 주신 과일, 과일 좋아. 저녁 도착. 저는 이렇게 크래프트백에 담아오는 게 너무 싫어요. 크래프트백 냄새가 정말 역겹거든요. 너무 싫어. 냄새만 맡아도 토 나와. 진짜 환경을 보호한다는 건 알겠는데 이런 크래프트 종이에 음식을 넣어 먹는 건 음식의 향을 망치고 아 굉장히 별로예요. 진짜 오늘 저녁 최악. 이거는 어제 건데 오늘이 구월 이십팔일이죠. 아무튼 어제 건데 페루는 이렇게 doctor, licenciado 그리고 técnico가 맨날 바뀌어요. 진짜 환자를 전담하고 막 그런 게 없어. 그러면서 회진은 하루에 한 번씩만 돕니다. 닥터만. 간호사들은 되게 자주 방문하는 편이고 아침 다섯 시에도 방문해요. 어이가 없네. 백오십만 원씩이나 쓰는데. 오늘의 아침. 옆에 있는 바나나는 어제 거. 이거는 아마 파파야 주스? 그리고 무슨 수프. 그리고 또 잡곡빵. 이랑 오늘은 뭐가 첨가된 크림치즈 같습니다. 여기는 이틀마다 메뉴가 번갈아서 나오나 봐요. 실망스럽다.
페루 병원 특! 지금 이렇게 링거 주사기가 기기 두 개랑 연결이 되어 있고 지금 간호사를 부른 지 오 분이 넘었는데 도무지 올 생각을 하지 않습니다. 이런 버튼은 왜, 만, 왜 만들어 놓은 건지. 이 기기가 하나만 있었어도 제가 코드를 직접 빼고. 오늘의 점심 뭔지 모르겠고요. 요거는 아마 chicha morada일 것 같아요. 그리고 맛없는 veggie soup. 그리고 이건 젤리? 아, 젤리였으면 좋겠다, 제발. 요렇게 이제 이렇게 하고도 오른손을 쓸 수가 있어요. 감자 들어있고 맛은 나름 나쁘지 않아요. 지금 특히 제가 배가 고픈 상태라서 그런지 맛있게 먹고 있습니다. 젤리.
아니 손 또 어차피 한 번 나오고 안 나올 거잖아. 손 내봐. 어떻게 나가야 되냐? 손 내봐.
아, 손 빨리 내.
빨리 내.
어, 열 손가락 다 더럽네.
어우, 들어 들어. 아우, 손 내.
땡긴 거 봐. 어, 짧은 게 더.
어.
왜 그러세요?
아이 참.
야, 명수도 있잖아.
나 진짜 오늘 초면인데 진짜. 근데 아버지 뭐 하시는 거잖아?
아버지 누워 계십니다.
왜?
오늘의 저녁. 오늘의 저녁 다이어트식입니다. 키노아 똘똘 뭉쳐놓은 거, 그리고 이상한 소스, 그리고 스프랑, 그리고 이상한 시럽이랑, 저 시럽 진짜 맛이 없어요. 차. 차는 진작부터 안 먹었고 이것도 아마 안 먹을 것 같은데 이게 진짜 다이어트식이네요. 일단 바나나 먹어야겠다. 일단. 이거는 지금 한 입 먹어봤는데 무슨 맛이냐면 무슨 목욕탕을 먹는 맛이에요. 목욕탕이 그냥 입안에 들어온 맛? 몰라, 일단 건강할 것 같고 배가 고프니까 먹겠습니다. 오늘도 아침 다섯 시에 피를 뽑았습니다. 아, 나 죽어. 피 뽑은 거 벌써 한 일곱 번 되는 것 같아요. 아, 팔이 남아나질 않습니다. 오늘의 마지막일지도 모르는 병원 저 아침. Desayuno normal completa.
오늘도 어제랑 거의 비슷한 구성이네요. 흰색 빵, 곡물빵, 그리고 크림치즈 같아 보이는 거, 그리고 요거트, 주스, 그리고 이거는 아마 버섯 스프일 것 같은데 안 먹을 거예요. 먹다 토했어요. 칠십만 원짜리 병실. 백오십만 원인 줄 알았는데 잘못 알았어. 이렇게 화장실 있고요. 샤워실. 그리고 이렇게 데스크랑 병상 있고 소파. 지금은 오 일차라서 거의 다 나아가지고 수액도 안 맞고 아침 저녁으로 항생제만 맞고 있어요. 이렇게 하고 저쪽으로 가면 아마 파르케 델 아모르라고 부르는 마드리드, 아니 마드리드래. 리마의 유명한 공원이 있을 것 같네요. 나쁘지 않죠? 벌써 또 여러 번째 병원밥. 오늘은 좀 맛있는 냄새가 나요. 맛있었으면 좋겠다. 볶음밥 제발, 제발. 다 마음에 들어요. 볶음밥. 그리고 이건 뭐 호박, 호박국. 그리고 이건 리모나다. 그리고 이건 파파야. 몸이 건강해져서 <laughs> 조금 병원밥 같지 않은 일반식을 주나 봐요. 감격이다. 맛은 역시 병원밥스러운 감. 그래도 여태껏 먹었던 밥 중에 가장 좀 일반식스러워. 마음에 들어요.
택시 타고 갈 데도 없어 나는.
오늘은 시리얼, 짜란 하고 빵, 하고 크림치즈 도착. 오늘의 점저입니다. 미라마르라는 식당에서 테이크아웃 해온 트리오라는 건데, 트리오는 일단 이름에서 짐작할 수 있듯이 세 가지 메뉴를 선택하는 거죠. 제발. 아무튼 요거는 아마 chicharrón de pescado 생선튀김일 거고, 요거는 세비체, 요거는 Arroz con mariscos, mari, mari, mariscos. 네. 해물, 해물 볶음밥? 볶음밥 아니고 해물 덮밥이라고 해야 되나? 그런 느낌이고, 요거는 따로 사온 옥수수입니다. 보통 요렇게 세비체랑 이 옥수수랑 같이 나오는데 솔직히 이 옥수수는 아니고 좀 더 굵은 옥수수긴 한데 그냥 맛있어 보여서 사왔어요. 행복해. 정말 일주일 동안 채식 병원밥 먹으면서 너무 힘들었거든요. 지금 너무 행복해요. 생선튀김은 이렇게 찍어가지고 소스에 한번 먹어볼게요. 요거는 약간 랜치스러운 맛. 음, 좀 오래돼서 그런지 테이크아웃 해와가지고 갓 튀김 바삭한 느낌이 없어요. 맛있네. 요거는 거의 약간 스리라차 마냥 달지 않은 매운 소스예요. 음, 뭔 맛인지 모르겠다. 그래도 튀김은 요런 류가 더 좋은 것 같아요. Arroz con, arroz con mariscos. 아잉, 다 떨어졌어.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좀 더 촉촉했으면 더 좋았겠지만 그래도 맛있어. 음. 그리고 세비체, 제 사랑. 맛있겠죠?